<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많이 답답하시니까, 많이 지루하시니까 조금 새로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영상이냐면 지금 코스피 밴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위치일까? 제가 여러 가지 외국인 매수, 뭐 그다음에 실적, 그다음에 뭐 금리, 환율 통틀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성전자 위치, 코스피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좀 새로운 각도로 좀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시간. 답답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느 위치에 와 있는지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 영상을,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코스피 일봉입니다. 지금 2600 포인트죠. 뭐 2600 거의 초반, 2600이나 다름없는데 일봉인데, 코스피가 최저점이 1월 28일이었어요. 2591포인트. 예, 거의 뭐 20포인트 남짓 남았는데 거의 뭐 바닥이죠. 그때랑 다름없는데 일봉을 보시면, 예, 그때 2591을 찍고 난 다음에 계속 그냥 막 찍고 있어요. 계속 그 옆으로 횡보하면서 찍고 오늘 2610. 자, 그러면 지금 이제 5월 달인데 거의 1월 달부터 흘러내려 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코스피가, 그럼 지금 이게 가격이 어느 상태냐, 가격이 지금 뭐 싸냐 비싸냐 뭐 어떻냐. 지금 코스피 밴드로서는 PER이 지금 거의 10배 미만, 9배 수준입니다. 9배. 9배면 지금까지 코스피의 가장 저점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코스피 가장 저점에 가깝다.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가 어떻습니까? 예, 일봉으로 보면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어떻습니까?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거죠. 왜냐? 하반기에 실적이 더 좋아진다 그러고 1분기에 보니까 실적 뚜껑 열어보니까 1분기 실적 좋고 2분기, 3분기, 하반기에는 어떻게 되냐? 진정만 되더라도 코스피 역대 최저 수준의 코스피 시점에 와 있다. 자, 코스피 주봉으로도 한번 볼까요? 주봉도 보시면, 예, 주봉도 보시면 좀 흘러내리는 것 같지만 어쨌든 장기적으로 보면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죠. 예, 지금 내리고 있지만 더 이상 크게 내리지는 않는 모습. 왜냐? 지금 코스피가 우리가 뭐 12배, 많게는 13배까지 PER 밴드가 갔는데 지금 9배 수준이다 보니까 상당히 싼 거죠. 11배로 코스피를 보면 한 3000포인트 정도, 3000포인트를 넘기거든요. PBR 밴드도 한 배고 지금 한 2600포인트, 가장 역사상 최저점에 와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 온 거죠. 자, 그러면 그 외국인들이 어떤 매도세가 좀 주춤이 되거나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일단 우리가 다들 아시는 것처럼 환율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뭐 1273원 찍었죠. 코로나 때 1285원. 자, 이제 환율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금 저는 이제 PER 밴드, PBR 밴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환율도 지금 1273원, 지금 1300원 인근에 왔는데, 좀 과하다라는 측면이 들어요. 우리 지금 실적 삼성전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달러 외환 보유고가 적거나 아니면은 실적이 안 좋으면 이해를 해요. 1300원, 1400원까지도 이해를 하는데 지금 이런 부분이 너무 과하게 좀 환율도 지금 대응 좀 평가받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쨌든 환율이 충분히 폭등했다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 환율이 만약에 안정화 추세가 되면 당연히 외국인 투자자들의 돈이 유입이 되겠죠. 자, 이제 금리 이야기를 좀 드리면, 과거에도 지금 0.5bp 금리를 올렸는데 다음 달에는 0.75까지도 이야기는 나오더라고요. 아마 0.75가 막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 이상의 아마 금리 인상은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항상 과거에도 첫 번째 금리 인상에서 S&P 500 같은 경우에 거의 한 10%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근데 이제 3개월 후에는 반등이 시작했다. 자, 그러면 지금이 바닥일 확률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제 5월 달이니까 첫 번째 금리 인상 이후에 한 7월 달, 8월 달 여름이 지나면서 주가는 상당히 반등할 수도 있다. 근데 이제 보통 첫 금리 인상에서 10% 하락을 하고요. 3개월 후부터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기 시작해서 6개월 후에는 신고가 낸 적이 거의 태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은 저는 상당히 높다. 그래서 지금의 삼성전자 주가는 과거의 어떤 PBR 밴드나 PER 밴드나 과거의 금리 인상 이런 것을 다 이제 환율까지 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바닥에 다다랐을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외국인 지금 매수세가 또 화끈하게 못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환율이 원화 약세가 아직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죠. 근데 이제 저는 그 부분도 있고 또 하나 추가로 좀 드리자면 지금 에너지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에너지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긴 이게 좀 안정이 돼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나 중국 같은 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에너지를 외부에서 수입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신흥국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예, 계속 에너지를 수입을 해오는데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면 당연히 환율에도 안 좋은 영향을 좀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런 금리라든지 뭐 에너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안정화되면서 하반기에 진정이 되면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겠죠. 실적이 나오면서 저는 현재 할 수 있는 건 지금 이제 악재로 나와 있는 것은 거의 다 반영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라든지 코로나 봉쇄라든지, 그러니까 전쟁이 좀 종식이 되고 에너지 가격이 하락을 하면 저는 이제 주가는 바로 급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확률이 저는 상당히 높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떤 뭐 금리라든지 환율이라든지 뭐 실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PER이라든지 PBR 밴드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는 상당히 저가의 위치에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나라나 삼성전자만 이렇게 힘들면은 저는 뭐 좀 문제가 더 심하겠지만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미장이든 어디든 다 경쟁력이 있는 회사든 어떤 회사든 다 지금 상태가 안 좋다. 자, 제가 오늘 오전 첫 번째 영상에서 TSMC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자, ASML 홀딩스 한번 여러분들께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ASML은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EUV 노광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전 세계 유일하게 이 회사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EUV 노광 장비는 1년에 한 45대 정도를 생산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필요로 하는 수요는 한 100대 정도 돼요. 필요로 하는 수요의 한 반밖에 생산을 못하는 회사, 유일하게 이 회사만 만드는 회사. 예, 그래서 지금 이 회사도 보면 최고가 한 거의 뭐 900달러 찍고 지금 550까지 왔거든요. 900에서 550 왔으면 거의 한 40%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40. 이 좋은 회사도 주봉입니다. 참고로 작년 9월 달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고점 찍고 지금까지 이러고 있다. 거의 1년은 안 되지만 거의 뭐 8개월, 9개월 가량 이렇게 주구장창 흐르고 있다. 물론 뭐 그 전에 좀 올랐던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전 세계 최고 경쟁력을 가지고 유일무이한 회사도 어떻다? 이렇게 1년 가까이 흘러내리고 있다. 그만큼 지금 장이 어렵고 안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부분도 저는 오늘 오래간만에 제가 코스피를 상황을 여러 가지 이런 지표를 좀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전반적인 지표 자체도 거의 바닥에 근접한 내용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